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그리스도라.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생수의 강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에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절은 초막절을 말하고 있고 7일째 되는 마지막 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초막절 행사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 초막절의 끝날에 물붓기 행사를 하였습니다. 초막절의 끝날에는 제사장이 금 항아리를 가지고 실로암 연못의 근원이 되는 기혼의 샘으로 가서 금 항아리에 물을 담게 됩니다. 그러면서 물을 기를 때 이사야 12장 3절의 말씀을 낭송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리고 물이 든 항아리를 들고 성전으로 운반하게 됩니다. 성전 앞에 있는 제단에 도착하면 제사장들은 제단 주위를 돌고 성가대는 찬양을 합니다. 시편 113편과 118편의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모두 함께 나뭇가지를 흔들며 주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라 세 번 외칩니다. 그 다음에 물을 하나님의 제단에 부어드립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신 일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예루살렘의 제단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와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마시게 될 것을 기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농사를 짓는데 비가 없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의 단비를 계속해서 내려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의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갑자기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외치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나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자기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으로서 예수님께로 오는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마실 수 있게 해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이 목말라서 죽어가는데도 물을 먹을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상태로 영혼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38절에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셨습니다. 39절에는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은 어떤 성령입니까? 39절에 보니까 하반절 괄호에서 그 성령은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후에야 임하실 성령을 뜻한다 친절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 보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말은 예수님이 뱀과 같이 저주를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할 것을 뜻하면서 동시에 예수님이 하나님에 의해서 무덤에서 일으켜 세워지고 하늘에 올리워지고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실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게 됩니다. 오순절 성령이 강림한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180도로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제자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것과 같이 성령 하나님이 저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면서 저들을 새롭게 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오늘날 우리들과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도 이런 성령이십니다. 우리 뱃속에 우리 속에 거하시면서 언제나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그럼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영혼의 극심한 갈증을 느끼게 되고 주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찾을 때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풍족한 생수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영혼이 목마른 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내 속에 이미 임하신 성령의 능력이 흘러넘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 목마른 자가 물을 찾는다 하듯이 사역을 하면 할수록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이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을 깨닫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영에 목마름을 주시고 주님을 찾을 때마다 성령이 날마다 생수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